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신논현에 위치한 20평대 미용실 인테리어 준공 영상입니다. 실평수는 27평, 평면 형태는 정사각형 형태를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 경대가 총 6개, 시술석, 약품실, 스텝실, 샴푸대 3개, 인포데스크, 낙하로 구성 완공하였습니다. 주요 마감재는 스테인레스, 노출 콘크리트이며 바닥은 라이닝, 무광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조명은 스팟 확산형 20W와 라인 조명으로 설치하였으며 전체적인 느낌은 미니멀한 느낌과 조명에서 전달하는 따뜻한 느낌이 공존하면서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 스타일로 완성된 헤어 공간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은 창가 쪽으로 설치한 단독 경대이며 저희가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하여 최대한 심플하고 미니멀하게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고객 낙하로 상하로 6개, 그리고 키 큰 장을 설치하였습니다. 벽체는 노출 콘크리트 파넬로 저희가 최종 마감을 하였으며 이쪽은 인포데스크로 표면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의 특유의 분진이나 이런 가루들이 붙지 않게 코팅을 한 상태입니다. 지면이나 이런 부분들 이렇게 만졌을 때 시멘트 가루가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중앙에 사선으로 거푸집을 통해서 노출 콘크리트 벽면을 제작한 후에 경대를 설치하였습니다. 보시면 높이는 한 1800 정도 되고 저희가 고정 핀을 천장과 바닥에 설치한 후 이렇게 튼튼하고 안전하게 설치 완성하였습니다. 이 벽면 또한 코팅을 하였기 때문에 먼지라든가 콘크리트 특유의 어떤 가루들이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이쪽 라인을 보시면 저희가 이 벽 자체를 정중앙에서 사선으로 표현을 해왔고 위에 네일 조명도 저희가 사선을 따라서 빛의 각도를 조절해서 설치를 하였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창가 쪽으로 시술다이를 설치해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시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한 거푸집을 통해서 노출 콘크리트로 이렇게 제작 설치하였습니다. 노출 콘크리트의 내추럴함을 그대로 표현하여 심플하고 트렌드한 느낌을 표현하였습니다. 이쪽 복도로 보시면 샴푸실을 3개로 설치 배열하였습니다. 이렇게 문을 약간 더 올려서 이쪽에 지저분한 공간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제작하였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직원분들 낙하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붙박이로 제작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약품을 진열할 수 있는 진열 공간, 그리고 여기서 조제할 수 있는 조제 공간, 그리고 약품 용기를 씻을 수 있는 싱크볼을 설치하여 바로 여기서 조제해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술다이, 커트존, 스텝실, 샴푸 공간, 인포데스크의 동선이 유기적으로 연결함과 동시에 고객 동선, 디자이너 동선을 가장 최적의 짧은 동선으로 설정, 시공하였습니다. 최상의 디자인과 최적의 설계 맞춤 서비스, 그리고 미다스만의 최고의 디자인을 반영한 헤어샵 인테리어입니다. 저희 미다스는 소형 미용실, 중대형 미용실, 청담, 압구정동 트렌드한 미용실들을 다양하게 디자인 시공하였으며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 디자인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트렌드하고 퀄리티 있는 헤어 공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